Isaac, it's me. It's all falling apart here.
Hey, Isaac, coming?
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 아이작의 상징과 같은 무기죠. Plasma cutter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작과 달리 저는 문과 출신이기 때문에 알씨 미니카를 하나 샀습니다. 람보르기니로 하나 장만했습니다. 후륜 모터와 컨트롤 기판 그리고 리모컨의 버튼을 분해 후 필요한 부품들을 추려냅니다. 무선 리모컨의 부품도 하나로 합쳐줍니다. 수급한 부품은 잘 동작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쓰리디 프린팅한 부품을 결합해봅니다. 동작에 이상이 없는 걸 확인했으니 플라즈마 커터의 앞부분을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출력해 주었습니다. 부품들을 앞부분에 접착해 줍니다. 잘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 정방향, 역방향 모두 잘 동작하네요. 마치 선풍기 같습니다. 옆면에 덮어줄 부품들을 출력했습니다. 동작부에 접착해줍니다. 별 관측용으로 판매 중인 그린 레이저를 구입했습니다. 레이저를 장착할 앞부분을 출력했습니다. 레이저 세 개를 앞부분에 결합해줍니다. 세 개의 빛나는 레이저를 보니 프레데터 아니 플라즈마 커터가 떠오르죠. 동작 확인을 해봅니다. 부품을 추가해 구십 도 각도로만 회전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레이저를 켜고 동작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구십 도 각도로 정확하게 회전하는군요. 생각보다 레이저가 상당히 밝습니다. 기본 도색을 진행합니다. 도색은 일신 흑색 착색제를 이용했습니다. 베이스는 에이에이피 공일을 이용합니다. 탄창을 결합해주고 plasma cutter 회전부와 결합해줍니다. 하부 구조물도 탄창 교환을 위해 탈착이 가능한 구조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앞쪽 부품도 결합해줍니다. 녹색 레이저는 적색 레이저보다 매우 밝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거나 사람이나 동물을 향해 비춰서는 안됩니다. 레이저부를 본체와 결합하겠습니다. 장전 손잡이 고정 부품도 추가해줍니다. 게임 안에서는 탄창처럼 사용되는 부분이죠. 해당 부분이 blowback 될 수 있도록 구성해봤습니다. 메탈릭 실버 라카 도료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weathering을 진행해줍니다. 옐로우 컬러도 부분 도색해줍니다. 낡고 더러운 느낌을 추가해주기 위해서 갈색 아크릴 물감으로 weathering을 한번 더 해줍니다. 도색 작업을 끝낸 plasma cutter 잠시 감상하고 오시겠습니다.
I've got to fix half the Ishimura single-handedly, knowing that they're planning on scrapping it in a year. Well, the worst isn't the sweating, it's the cleanup of blood afterwards.
Son, you feel it too, right? It's... Sorry. What was I saying?
Don't have much time.
핸들링을 진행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권총보다는 사이즈가 꽤 큽니다. 추가된 부품이 많은 총의 앞부분은 꽤 무겁습니다. 레이저도 동작하고 구십 도 회전도 가능합니다. 장전 손잡이 부분도 blowback이 가능합니다. 노리쇠 전진 동작도 가능합니다. 게임과 비슷하게 탄창 교환 동작도 해볼 수 있습니다. 사격과 재장전 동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반대쪽에서도 사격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일 인칭에 가까운 모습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동이 상당해서 앞부분이 막 흔들리네요. 레이저도 정렬이 흐트러져 버렸습니다. 반대쪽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한 손으로 들기에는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자, 이제 네크로모프를 사냥하러 가보시죠. 설정상으로는 이십오 센티미터 길이의 초고온 플라즈마 빔을 사출해 대상을 절단하는 용도로 쓰이는 도구로 나옵니다. 데드스페이스의 플라즈마 커터는 원거리로 플라즈마 빔을 단발식으로 방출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죠. Cut off their limbs. 놈들의 팔다리를 자르라는 강렬한 문구와 함께 등장하는 플라즈마 커터는 네크로모프의 팔다리를 정말 사정없이 잘라버렸었죠. 데드스페이스 시리즈를 너무 감동 깊게 했는데요. 이번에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가 출시한다 그래서 너무 기대 중입니다. 제발 이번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가 이천이십삼 년 띵작이 될 수 있도록 잘 나오길 기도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이에이피 공일을 이용해서 deadspace plasma cutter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